네, 안녕하세요. 월투가의 이정엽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PER이 높은 주식은 사면 안 될까? 물론 대답은 yes도 아니고 no도 아닌 그때그때 달라요. Case by case예요. 그리고 그 이유는 뭐냐면 일반적으로는 PER이 높으면 비싸고 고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가끔씩 PER이 높은데도 고평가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대해서 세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전에 제가 두 가지 업데이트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미국 대선에 관련된 얘기고요. 두 번째는 오늘 나온 백신 뉴스에 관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대통령은 이제 바이든이 거의 확정이 됐죠. 물론 트럼프가 불복을 하고 또 어떤 일들을 벌일지 몰라서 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거의 확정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트럼프가 불복을 하고 재검표를 신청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한 제가 케이스 이천 년도에 부시와 앨 고어 대선 때도 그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으니까 잠깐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국은 대통령 밑에 Congress라는 게 있어요. 한국말로는 의회인데 그 안에는 상원하고 하원이 있습니다. 상원은 영어로 Senate, 하원은 하우스인데 물론 제가 영어를 설명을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상관없으실 수 있겠지만 알면 좋은 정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포함을 하는 거고요. 미국은 이제 큰 당이 두 개가 있죠. 공화당, 영어로 Republican이고요. 두 번째는 민주당, Democrat인데 트럼프가 공화당이었고 바이든 대통령이 민주당의 후보였죠. 옆에 이 로고는 공화당은 코끼리고요. 민주당은 donkey, 당나귀죠. 왜 이런 로고를 쓰게 됐는지 살펴보니까 별 이유는 없더라고요. 근데 궁금하신 분들은 검색하면 나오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주식하는 사람이니까 경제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돌이켜보면은 사실 이 대선에서 최악의 상황은 요거였던 것 같아요. 대통령뿐만 아니라 상원, 하원이 모두 민주당 쪽에서 가져가는 경우가 최악의 상황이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정책만 봤을 때는 공화당이 좀 규제도 많이 완화되어 있고 세율도 낮고 더 경제적으로 좋은 정책들이 많이 있는 반면에 민주당은 헬스케어도 그렇고 은행, 테크 쪽에 규제가 좀 많이 있는 정책을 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세 가지 모두가 민주당이 sweep, 영어로는 sweep했다고 하는데 이 세 가지를 다 가져갔었더라면 주식은 아마 많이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았던 이유가 다행히 상원을 공화당이 가져갔고 하원은 민주당이 가져감으로써 Congress가 분리가 됐죠. 아무리 하원에서 공격적이고 센 규제들, 세율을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높이고 이런 것들을 아무리 내더라도 상원을 통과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바이든이 대통령이 됐지만 세율은 그대로 지금 이십일 퍼센트로 유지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백신 뉴스가 나오기 전에도 주식이 며칠 동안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 이유가 요거 때문이다 라는 거를 일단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두 번째는 백신 관련 뉴스인데 오늘 아침에 이제 Pfizer가 백신 관련 임상실험 결과를 발표를 했죠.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 회사의 이름을 화이자라고 발음을 하시는데 실제로 영어 발음은 Pfizer예요. 이거는 티엠아이긴 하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결과가 나왔는데 상당히 긍정적이었죠. 전문가들은 이 백신의 결과가 나오기 전에 예방 효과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만 되면 괜찮을 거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오늘 Pfizer가 발표한 정보는 구십 퍼센트였죠. 구십 퍼센트 이상의 예방 효과가 있다. 다르게 말하면은 백 명에게 이 백신을 투약을 하면은 구십 명 이상이 예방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이 말이거든요. 구십은 육십에서 칠십보다는 월등히 좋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결과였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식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잖아요. 반대편에 서서 좀 부정적인 생각을 한번 해보자면, 왜냐면 주식하는 사람은 항상 너무 긍정적이면 안 되거든요. 시장은 다 좋은 것만 생각을 하는데 만에 하나 잘못한 게 터져버리면 주식이 폭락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 리스크는 생각하는 버릇을 들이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우려하는 첫 번째는 사이드 이펙트인데 부작용 문제죠. 백신이란 건 병균을 몸에 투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몸에 항체를 만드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을 수가 없어요. 오늘 Pfizer가 발표한 자료에는 부작용에 관련된 내용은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거에 대한 내용을 주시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백신이 개발이 돼서 보급이 된다고 쳐도 이 부작용 문제 때문에 백신을 맞는 걸 꺼려하는 의사, 환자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나 같은 경우는 마스크 잘 쓰고 집에서 잘 지내기 때문에 코로나를 걸릴 확률이 없다. 근데 괜히 백신을 맞아서 문제가 생기면 안 되지 않냐. 그런 우려 때문에 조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문제는 보급이죠. 이 백신이 개발이 되더라도 몇만 명, 몇십만 명을 상대로 한 게 아니라 전 세계인을 상대로 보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과연 문제 없이, 문제가 있으면 또 얼마나 빨리 보급을 할 수 있는지 이것도 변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내년 중순 아니면 내년 말에 보급이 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백신이 보급이 잘 되더라도 코로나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플루 같은 그런 매년 오는 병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슬픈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면 우리의 생활이 코로나 전후로 돌아가긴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또 해보기도 하고요. 제가 예전에 이 영상을 올렸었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오른 주식과 떨어진 주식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 영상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떨어진 주식은 항공업, 호텔, 온라인 호텔 항공 예약 서비스, 렌터카, 택시, 석유, 은행, 헬스케어, 치과, 병원, 의료기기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고, 왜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 산업들이 타격을 받는지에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반대로 코로나로 인해서 오르는 주식들, 스트리밍 비디오, 넷플릭스죠. 그리고 게이밍 회사들, 그리고 온라인 쇼핑 배달업체 아마존이 대표적이고, 비디오 컨퍼런스 회사인 줌 정말 많이 올랐죠. 그리고 홈 트레이닝 관련된 회사인 펠로톤, 화상을 통해서 의사한테 진료를 받는 telehealth 대표적인 회사가 텔라닥인데, 이 산업과 회사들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 후로도 이쪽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이쪽은 계속 떨어졌었는데 오늘 백신 뉴스와 함께 그게 완전히 뒤바뀌었죠. 오늘은 이쪽 회사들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올랐고 이쪽이 오히려 오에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반대의 상황이 벌어지는 날이었는데, 앞으로도 이게 지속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백신 관련돼서 실망적인 뉴스가 나오게 되면은 또 이게 뒤바뀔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아무튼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영상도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으로 이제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저는 지금 뉴욕에 있잖아요. 지금 십일월 중순인데 이번 가을은 생각보다 날씨가 좋게 긴 것 같아요. 제가 시월 초에 가을 관련된 브이로그를 올렸었는데 그때가 벌써 한 달 반 전이잖아요. 어제 센트럴파크를 나갔다 왔어요. 근데 정말 가을의 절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좀 찍어놨는데 잠깐 힐링하고 가시라고 영상을 잠깐만 보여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이 피이알이라는 것에 관련된 기업분석 시리즈 영상들을 올리고 있어요. 이 영상이 거기서 세 번째 영상인데 큰 그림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 슬라이드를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제 영상들을 이해하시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피이알이라는 거는 아시다시피 valuation의 하나의 지표죠. 주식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 그리고 다 알아야 되는 valuation 지표 중에 하나인데, 이 피이알이 높으면 보통은 비싸다, 낮으면 싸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피이알이란 개념을 주식에 접목을 해봤을 때 크게 다섯 가지의 주식이 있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피이알이 낮고 실제로 저평가가 되어 있는 경우고요. 두 번째는 피이알이 높고 실제로 고평가가 되어 있는 경우. 이 두 가지는 뻔한 거죠. 이 세 번째가 피이알은 낮지만 저평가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가 피이알은 높은데 고평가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 마지막으로 피이알이 마이너스인 경우가 있어요. 제가 첫 번째 영상으로 피이알의 개념 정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 영상에서 이 피이알의 개념 정리와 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올린 영상이 value trap에 관련된 영상이었는데, 이 영상에서는 피이알이 낮지만 실제로 저평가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 요거를 잘 피해야지 여러분들이 큰 돈을 잃는 거를 피할 수 있다. 그리고 많은 가치 투자자들이 이 value trap이라는 거에 빠져서 큰 돈을 잃는 경우가 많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이번 영상이 바로 이 경우인데 피이알은 높은데 고평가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에 올릴 마지막 영상은 피이알이 마이너스인 경우죠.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 있는 이가 이피에스인데 이피에스가 마이너스인 경우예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피이알이라는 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그 회사의 valuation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영상에서는 피이알은 높은데 고평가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많은 분들이 그리고 전문가들도 똑같아요. multiple이 높으면, 피이알이 multiple 중에 하나죠. 피이알이 높으면 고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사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오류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많은 가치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을 이기지 못하는 이유, 그 말은 즉슨 에스앤피 오백의 수익률보다 높은 수익률을 올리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오류를 범하기 때문이에요. 이 오류를 범하기 때문에 FAANG과 같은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과 같은 고성장, 고multiple 회사를 사지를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value trap에 빠지면 돈을 많이 잃지만 지금 이 실수를 하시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는 거예요. 이 개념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왜 피이알이 높은데도 그 주식이 고평가가 되어 있지 않을 수가 있을까에 대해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크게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물론 이 세 가지 외에도 다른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이 영상에서는 이 세 가지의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회사의 마진율이 어떠한 이유로 임의적으로 낮은 경우예요. 그래서 이에 대한 가상의 예시를 들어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회사가 파는 다양한 프로덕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프로덕트 믹스가 바뀌면서 앞으로 마진율이 올라가는 경우예요. 그 말은 뭐냐면은 마진율이 낮은 제품이 있고 마진율이 높은 제품이 있을 텐데 마진율이 높은 제품을 점점 더 많이 팔게 되면 회사의 마진율은 올라가게 돼 있잖아요. 그 경우인데 아마존이 대표적인 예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value trap의 반대의 경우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 회사가 성장을 너무 빠르게 하기 때문에 현재 피이알은 되게 높게 보이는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은 경우죠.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첫 번째인 마진율이 임의적으로 낮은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 전에 앞서서 피이알의 개념 정리를 잠깐 빠르게 하고 갈게요. 피이알은 프라이스, 주가 나누기 이피에스죠. Earnings per share, 주당 순수익. 그래서 이게 P고 이게 E고 R은 ratio예요. 비율. 그래서 피이알인데 이피에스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피이알이 높아 보일 수 있고 낮아 보일 수 있는 거 이해 가시죠? 근데 이 이피에스를 좌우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두 가지가 회사의 성장률과 마진율이에요. 그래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회사 A가 있는데 이 회사의 성장률은 삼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오 퍼센트, 그리고 피이알을 계산해봤더니 삼십 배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이것만 보면은 비싼지 낮은지 알 수 없을 수 있죠. 그래서 시장인 에스앤피 오백의 성장률을 봤더니 이 오백 개 회사의 평균은 성장률이 삼 퍼센트, 영업이익률은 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봐요. 그리고 이 인덱스는 현재 삼십 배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럼 이 회사 A는 에스앤피 오백랑 비교를 해봤을 때 비싼 걸까요? 싼 걸까요? 피이알은 똑같은데 그럼 이 세부적인 걸 봐야 되겠죠. 성장률도 똑같은데 영업이익률은 낮아요. 그 말은 즉슨 시장보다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모든 게 똑같다고 가정을 하면 하나의 차이가 영업이익률이잖아요. 이 회사는 마진율이 전체 시장의 평균보다 낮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피이알이 더 낮게 거래되는 게 맞겠죠. 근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회사 A는 시장보다 비싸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멈추지 말고 좀 들여다보면 다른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회사 A가 앞으로 성장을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회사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의적으로 일시적으로 영업이익률이 지금 오 퍼센트로 내려간 거예요. 원래 일반적 정상화된 상황이라면, 영어로 normalize라고 하는데, 이런 상황이라면 이 회사의 마진율은 십 퍼센트가 맞아요. 그렇다면은 어느 순간엔 이 회사의 마진율이 십 퍼센트로 올라갈 텐데, 그렇게 가정을 하고 피이알을 계산을 해보면 피이알은 십 배가 아닌 열다섯 배로 거래가 되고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이라면, 그리고 이 회사가 조만간 빠르게 이 십 퍼센트로 내년쯤에 영업이익률을 높인다면은 그럼 결과가 달라지겠죠. 오히려 이 회사는 지금 시장보다 더 싸게, 더 저렴하게 거래가 되고 있다. 이런 경우가 어떻게 보면은 피이알은 더 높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고평가되어 있지 않은 경우, 오히려 저평가가 되어 있는 경우, 이게 첫 번째 예고요. 두 번째는 프로덕트 믹스의 변화로 인해서 마진율이 올라가는 경우예요. 이렇게 말하면 무슨 말인지 모르실 수 있으니까 아마존의 실제 예를 들어 설명을 해볼게요. 아마존에는 크게 두 가지 비즈니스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아마존을 생각했을 때 흔히 떠오르는 온라인 웹사이트죠. 거기 들어가서 우리가 사고 싶은 걸 사고, 그럼 아마존에서 굉장히 빠르게 배송을 해주고, 그게 아마존의 대표적인 비즈니스인데, 이 비즈니스 외에도 에이더블유에스라는 비즈니스가 있어요. 이거는 비즈니스들이 사는 서비스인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클라우드 서비스라는 게 있잖아요. 그거를 제공해주는 플랫폼이 에이더블유에스예요. 근데 물론 이 개념은 이해를 안 하셔도 이 영상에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마존 리테일 비즈니스는 영업이익률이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반면에 에이더블유에스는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죠. 이십육 퍼센트나 됩니다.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가 아마존의 전체 매출에 차지하는 비중을 봤더니 이천십삼 년도에는 에이더블유에스가 전체 매출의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었어요. 근데 너무 빠르게 성장을 하다 보니까 작년 이천십구 년도에는 전체 매출의 십이 퍼센트를 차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퍼센티지를 봤을 때 지난 육 년 동안 세 배가 늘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AWS 비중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전체 회사의 영업이익률이 높아지는 거죠. 어, 여기가 ticker인데 제가 이 웹사이트에 관한 영상은 따로 올렸으니까 보시고 도움이 되실 것 같으면 그 영상에 들어가셔서 거기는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 바로 쓰실 수 있어요. 위에 ticker 박스가 있어요. 여기서 원하는 주식을 검색을 일단 하시고요. 음, 아마존이 나오죠. 여기 이제 주식 차트가 쭉 나오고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시면 밑에 다양한 또 탭들이 있는데 일단 우리가 원하는 건 이 회사의 마진율을 보고 싶은 거죠. 기간을 보시면 늘릴 수도 있어요. 여기서 십이 년부터 보면은 밑에 쭉 내려보시면은 operating margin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영업이익률인데 이거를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클릭을 하시면 이 자료를 가지고 차트를 그려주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이천십사 년도에는 operating margin이 굉장히 낮았었어요. 거의 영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시간이 갈수록 계속 올라가서 작년에는 오 퍼센트 정도가 됐어요. 그리고 그 이유는 뭐냐면 에이더블유에스의 비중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커져가면서 전체 회사의 마진율도 올라가는 효과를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회사의 연도별 피이알을 한번 봐볼게요. 그걸 보려면 여기 valuation 탭을 누르시면 되는데 기간은 한 요 정도로 해서 보시고 여기 보시면 엔티엠 Price over Normalized Earnings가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해보시면 또 차트를 그려주는 거예요.
기간을 여기서 늘려볼게요. 늘리면 원래는 피이알이 거의 사백 배로 거래가 되고 있었었어요. 그런데 이것만 보시면 아마존 못 사죠. 너무 비싸죠. 너무 비싸서 못 산다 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피이알이 계속 줄고 있죠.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유 때문이에요. 전체 회사의 마진율이 점점 올라가면서 피이알이 낮아지기 시작하는 거죠. 마진율이 올라가면 피이알의 분모가 이피에스라고 그랬잖아요. 이피에스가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피이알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낮아진다. 그래서 포인트는 요거만 보시면은 비싸서 못 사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예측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가지고 회사가 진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를 판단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시 슬라이드 돌아가서 세 번째 경우, value trap의 반대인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주식 A가 있고 주식 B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주가는 주식 A는 삼십 불, 그리고 주식 B는 오십 불이에요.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 년도에 이피에스를 봤더니 예상치가 둘 다 똑같이 일 불이래요. 그러면 피이알은 뭐죠? 이천이십 년 이피에스를 가지고 피이알을 계산을 해보면 주식 A는 삼십 나누기 일에서 삼십 배고요. 주식 B는 오십 나누기 일에서 오십 배예요. 그러면 이것만 보면은 일단은 주식 B가 당연히 비싸 보이죠. 시장이랑 비교해 봤을 때도 주식 B가 시장보다 높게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멀티플이 일단 높다, 그리고 비싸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섣불리 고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시고 이 주식을 보질 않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어요. 더 자세히 한번 봐볼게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이피에스 성장률을 한번 예상을 해봤더니 주식 A는 매년 십 퍼센트씩 성장을 하는 반면에 주식 B는 매년 백 퍼센트씩, 매년 두 배로 이피에스가 성장을 한대요. 그렇게 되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피에스를 계산해보면 주식 A 같은 경우는 이 년 동안 이피에스가 일 불에서 일 점 이일로 이십일 퍼센트가 올라간 거죠. 반면에 주식 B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도에 이피에스가 똑같이 일 불이었는데 이 년 후에 사 불로 무려 네 배가 올라간 거죠. 그래서 주식 A보다 월등히 높은 이피에스가 됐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피에스를 가지고 그리고 현재 주가를 가지고 피이알을 계산을 해보면 삼십 나누기 일 점 이일을 해서 주식 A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십육 점 오 배로 거래가 되고 있는 반면에 주식 B는 십이 점 오 배로 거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주가가 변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면. 그럼 우리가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결과적으로 주식 B는 올해 이피에스를 가지고 피이알을 계산하면 비싸 보이지만 앞으로 성장을 굉장히 빨리 할 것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피이알로 계산을 해보면 주식 B가 주식 A보다 실질적으로는 월등히 쌌고 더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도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려면 이 미래의 예측을 하셔야 되는데 물론 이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이 개념 잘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은 이제 마지막인 이피에스가 그리고 피이알이 마이너스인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